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성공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엘에스머티리얼즈 보실 건데, 자, 오늘 여러분들 윗꼬리가 달리면서 다시 한번 저항대가 크게 작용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들 이 자리까지 이만 삼천 원까지는 여러분들 마지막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매수를 하셔야 돼요. 왜? 아직 기관들과 외국인이 나가지 않은 물량들이 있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이 자리에서 모아갈 필요가 있겠다. 제가 언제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죠. 여기서부터가 제일 중요하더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이 말씀도 여러분들께 왜 이렇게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냐? 엘에스머티리얼즈가 가지고 있는 재료는 앞으로 추가적으로 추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충분한 재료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이 자리에서 브레이크가 걸렸다는 것, 여기서 거래량 실린 양봉이 나왔다는 것, 거기다가 기술적인 분석을 하기 전에 재무적으로 탄탄한 기업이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이만 삼천 원까지 열어놓고 매수하시는 여러분 되시고, 그 다음에 역 헤드앤숄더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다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급등이 나오게 되면 여기 구십일 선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누워있는 구십일 선을 뚫어주는 양봉과 함께 안착, 다시 한번 추가적인 슈팅까지도 나올 수 있는 엘에스머티리얼즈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마지막 매수 타점이라 생각하고 매수를 하셔야겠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를 오늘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걸로 꼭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가고 있는 엘에스머티리얼즈 주주로서 여러분들께 사실에 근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건 맞아요. 요즘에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만 저는 이렇게 이십팔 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하고 있고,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어요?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사실에 근거해서 팩트 체크를 도와드릴 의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가 제 계좌입니다 라고 하는 슬로건과 책임감을 가지고 영상도 만들어 드리지만, 음, 이렇게 소통방을 통해서 엘에스머티리얼즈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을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어떤 종목을 말씀을 좀 드렸냐면, 이렇게 오늘 음봉이 나올 수 있는 이유도 말씀을 드려. 에스케이 이터닉스, 엘에스머티리얼즈 이런 이에스에스 저장 장치에 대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사와 함께 어, 오늘 음봉이 좀 나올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기사도 여러분들과 함께 빠르게 체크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우리 사실에 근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테마의 수급도 요로요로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반도체, 비트코인, 재건, 바이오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중에서 딱 한 가지 짚어가지고 아홉 시 전에 여러분들 금일 시초가 예상 급등주는 케이비아이 메탈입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이었고, 저는 그냥 종목만 던져드리는 게 아니라 저와 같이 똑같이 매수할 수 있게 제 매수 타점을 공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제 매수 타점을 말씀을 드리고 나서 어떻게 했다? 일 퍼센트로 올라가던 케이비아이 메탈이 맞아요. 오 퍼센트 정확하게 오늘 우리 수익률 달성하면서 오 퍼센트에서 매도할 수 있었거든요. 자, 오 퍼센트 매도했던 내역을 오늘 또 보여, 보여드릴 건데 일 분 몽상 보세요. 매수하셨죠. 그 다음에 오 퍼센트에서 매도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대응 빠르게 도와드리면서 뭐다? 꼭지점에서 또 매도하면서 오 퍼센트 수익 챙길 수 있었다. 그렇게 대응이 정말 정말 중요한데 이 대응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보세요. 자, 이번 주, 전주죠. 전주에 십구 퍼센트 수익 구간 여러분들과 함께 챙겼고요. 그 다음에 금주에도 우리 월요일에 한번, 수요일날 오늘 한번 해서 팔 퍼센트 수익 챙겼습니다. 이십칠 퍼센트나 수익을 육 일 동안 챙겼고요. 무엇보다도 지금 현대 마린솔루션 또 추가적인 슈팅 나오고 있는데 십칠 퍼센트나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 에이치비 현대 마린솔루션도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오전에 말씀을 드렸어요. 장 전에 여덟 시 삼십육 분에 기사 체크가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칠월 십칠일 오늘이죠. 오늘 여러분들 컨테이너 수주 대박인데 왜 에이치디 현대 마린솔루션이 지금 저와 함께 사 퍼센트 수익권인데 이십일선 뚫어주는 큰 기사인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보세요. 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오늘만 해도 이렇게 무거운 종목이 십삼 퍼센트나 올라가면서 좋은 수익권 잡아가고 있습니다. 하루에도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권 차곡차곡 쌓아 나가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엘에스머티리얼즈 든든하게 들고 가실 수 있고 시드가 확보가 되어야지만 여러분들 성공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엘에스머티리얼즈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 어, 좀 불안하신 분들, 어떻게 기준점 잡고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겠다라고 하신 분들, 계좌가 자꾸 마이너스가 나고 계좌 자꾸 까먹고 계신 분들, 그런 분들 제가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따라서 이 소통방 어떻게 들어오신다? 어, 이거 너무 쉽습니다. 제 번호가 있습니다. 영상에서만 말씀드리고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문자로 네, 타점, 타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참여 어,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계좌 차곡차곡 쌓아나가시고 무엇보다도 계좌 회복을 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 꼭 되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저점에서 누가 들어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죠. 우리 개인분들입니다. 이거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예요. 제가 급등할 때 누가 더 급등시켰다? 외국인들이 급등을 시켰습니다. 근데 외국인들이 여기서 물량을 팔고 내려갈 때, 내려갈 때 어떤 구간이었어요? 과대 낙폭 구간이더라. 그렇다는 건 매도세가 미친 듯이 나왔던 거예요. 왜? 이대 주주가 매도를 했습니다. 거기다가 유월 십이일 날 풀렸던 매도 폭탄이 터졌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어떻게 됐어요? 엄청난 하락이 나왔는데도 이걸 멈춰준 게 누구다? 개인분들 중에 큰 손들이 멈춰줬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언제 말씀드렸냐면 칠월 십일입니다. 칠월 십이일 날 여러분들 무려 삼백육십억, 삼백칠십억 원이 터지면서 개인분들이 양봉을 하나 만들어줬거든요. 이 저점이 다시 한번 중요해졌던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이었습니다. 이때 추세선을 한번 돌파해보겠다라고 하는 흔적이 나왔기 때문에 어때요? 개인분들도 이런 수급이 들어올 수 있구나, 어, 바로 큰 손이 들어왔구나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부터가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죠. 이때 무조건 외국인들의 생각에 여러분들 갖고 계셔야 돼요. 외국인들과 기관들의 생각을 갖고 가시자고 생각해 보시자고요.
외국인들과 기관들은요, 여기 개인분들이 저와 같이 투자자산 운용사들 딱 봤을 때 개인분들이 너무 많이 타고 있는 걸 누구나도 알고 있습니다. 누구나도 알아요. 여러분도 알고 저도 알고 있는 이 내용이, 그러면 외국인들과 기관들의 입장에서 여기서 돈 넣어가지고 여러분들 굳이 여기 있는 걸 다 올려줄까요? 말도 안 되죠. 굳이 올려주는 걸까요? 안 되죠. 제가 여러분들께 그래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어저께 칠월 십육일 화요일날 큰 음봉 나왔습니다. 그런데 거래량이 어때요? 어, 여기 우리 터졌던 거래량 대비 현저히 작은 거래량이 나온 음봉이에요. 이 음봉은 뭐다? 쫄지 마세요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큰 음봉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요. 그러면 여기에서 큰 음봉이 나왔으면 어때요? 이런 음봉처럼 막 하락을 해야죠. 그런데 왜 여기서 다시 한번 브레이크가 걸리고 이 시점에서 정확하게 외국인들이 다시 한번 프로그램 매매로 들어오고 있냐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사실인데 이 엘에스 머티리얼즈가 가지고 있는 뭐 때문이다? 재무적인, 그렇죠, 호재와 함께 재료적인 어, 팩트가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매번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한 선이 또 있습니다. 이 바로 이 검정색 선이에요. 검정색 선이 저는 여러분들 구십일 선을 쓰고 있습니다. 이 구십일 선을 쓰는 이유는 정말 많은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대원제약 같은 경우에도 내려간 폭에서 구십일 선 뚫게 되면 큰 상승 나옵니다. 구십일 선 상승하고 있을 때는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고요. 다시 한번 쭉 내려가고 있는데 다시 한번 치고 내려갈 때 어때요? 정확하게 저항 맞고 다시 한번 저항 맞고 뚫어줄 때는 어떻게 해요? 큰 상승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브이티라는 종목도 한번 볼까요? 구십일 선 타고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여기서 뚫고 내려가니까 다시 한번 뚫고 내려갔다가 쌍바닥 만들어주고 뚫어줬을 때는 뭐다? 추가적으로 상승 나오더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에스티엑스 중공업도 보세요. 아래에 있을 땐 저조하고 뚫어주면 올라가고요. 아래에 있을 때 쌍바닥 만들어주면 다시 한번 뚫고 올라간다. 구십일 선 올라가고 있으면 지속적으로 올라가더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구십일 선 올라가고 있으면 다시 한번 뚫어줄 때 매수 타점이 될 수 있겠구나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중앙첨단 소재 똑같습니다. 여기서 내려가고 있지만 구십일 선 뚫어주니까 어때요? 크게 상승하면서 저항대 맞고 크게 올라갑니다. 여기 똑같고요. 제가 여러분들 어떤 종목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상위 거래대금 상위 네 개 종목만 보더라도 구십일 선이 정말 정말 중요하구나라고 말씀드렸어요. 왜 구십일 선 중요해요? 구십, 그렇죠. 구십 일 동안 매수했던 사람들이 평단가이기 때문이에요. 그 구십 일이 언제부터예요, 여러분들? 바로 제가 말씀드린 사월 초에 만들어진 장대 양봉 때부터 지금까지의 여러분들의 평단가가 이제는 좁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누워지고 있다라는 건 뭐예요? 추가적으로 슈팅 나왔을 때 안착하는 단계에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크게 한번 상승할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준다. 왜? 바로 재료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 엘에스 머티리얼즈 어떤 재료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 우리 이거 모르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신사업과 구사업에 대한 시너지가 있더라, 있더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엘에스전선, 엘에스그룹이 뭐라고 있죠? 지금 이십조 자산을 오십조까지 끌어올리는데 벌써 삼십조가 됐어요. 일 년 만에. 그렇다는 건 뭐예요? 이 기업이 계속해서 매출력 상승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엘에스머티리얼즈 대주주인 엘에스전선이 뭐다? 일조 규모로 미국에다 투자를 해버립니다. 그러면 뭐다? 아, 해상풍력에 대해서 추가적인 호재도 받을 수 있겠구나. 누가? 엘에스머티리얼즈가. 왜? 지금 이 시대는요, 에이아이를 통해서 전력이 어, 문제가 많습니다. 전력을 해결하기 위한 뭐다? 앞으로의 매출력 상승에 엘에스그룹이 올라가는 거예요. 앞으로의 매출력 상승에. 그러면 매출력의 다음에 뭐가 될 수 있습니까? 그렇죠. 전기를 깔게 되면 이제서야 돌아가는 원전이라든가 소형 모듈 원전이라든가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어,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리는데 풍력 발전, 해상 풍력, 태양광 발전 이런 것들이 드디어 어, 수혜를 받기 시작하겠죠. 그러면 엘에스전선이 배부르면 다시 한번 엘에스 멀티리얼즈고 멀티리얼즈로 수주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내부 거래로서 지금 엘에스 멀티 완전히 독립되어 있는 이 기업이 다시 한번 추가적인 급등 나올 수 있는 충분한 시너지가 나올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거기다가 엘에스 에코에너지, 엘에스 일렉트릭과 함께 뭐다? 스마트 공장 영위하고 있는 기업 중에 엘에스 머티리얼즈가 로봇을 납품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추가적으로 또 호재가 나올 수 있다. 거기다가 다른 종목들은 아직 상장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엘에스 머티리얼즈가 톡톡한 수혜를 받을 수 있다. 즉 엘에스 그룹사에서 가장 늦게 수혜를 받는 것도 엘에스 머티리얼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악재가 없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제서야 추가적으로 바닥을 잡고 들어가는 건 이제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충분한 시그널을 주고 있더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다가 아주 크게 여러분들 이렇게 쌍바닥을 찍고 올라간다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이렇게 역 헤드앤숄더를 치고 올라간다라는 것, 그리고 여러분들보다 수급이 들어오면서 여러분들의 수급을 갉아먹고 있다라는 것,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항상 갖고 체크하시면서 아, 이만 삼천 원까지 열어놓고 대응해야겠구나, 열어놓고 매수해야겠구나 라고 하는 여러분들 꼭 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지금 이런 내용들을 아직도 여러분들 정리가 안 되시고 모르고 투자하시는 분들 계신다 라고 하신 분들 소통방 꼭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소통방 들어오셔서 엘에스 머티리얼즈에 대해서 무조건 여러분들, 저는 주주로서 여러분 성공 투자하실 수 있게 좀 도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제일 중요한 건 이 소통방에서 보다 다른 종목들도 지속적으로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면서 지금 우리나라 대세 상승 구간에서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종목들 잡아가면서 여러분들 수익 쌓아나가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계좌 회복 하실 수 있게 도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어떻게 들어오신다고 말씀을 드렸죠? 음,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네, 타점, 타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계좌 차곡차곡 쌓아나가시고 가장 중요한 건 저의 기준점 배워가시면서 오랫동안 살아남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거기다가 우리 LS머트리얼즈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칠월달 히든 종목을 준비해드렸습니다. 자, 일 분만 집중하시면요. 이 종목도 여러분들 가져갈 수가 있는데 십오 퍼센트 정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기대해도 좋습니다. 어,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칠, 팔월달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제가 선물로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 사월달 히든 종목이었던 엘에스 에코에너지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권 나왔고요. 오월달 히든 종목 폴라리스 오피스 오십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권 나왔습니다. 자, 히든 종목 유월달 어, 지에스 글로벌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권 나오면서 삼 개월 동안 여러분들 백팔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 챙겼는데요. 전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 있죠. 그렇지만 저는 이렇게 저의 매수 매도 내역들을 정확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 차, 이 차, 삼 차 매수를 통해서 수익 극대화, 비중 꽉꽉 채워서 백 퍼센트 정도 수익권 잡았고요. 자, 오월달 히든 종목에도 폴라리스 오피스도 정확하게 매수하자마자 어, 칠 일 만에 상승 보여주면서 이 차 매도를 통해서 수익권 꽉꽉 챙겨 나갔습니다. 자, 유월달 히든 종목 지에스 글로벌 여러분들 매수하자마자 급등 나오면서 여러분들 삼 일 만에, 이틀 만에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권 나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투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지만 저는 그냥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렇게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투자자산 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왔는데요. 누가 인증해줬어요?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로서 이렇게 투명하게 방송 그리고 실시간 소통과 함께 이렇게 히든 종목 말씀드리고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이 우리 이제 앞으로 잡아가야 될 칠월달 히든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원화 가치 하락 속에 외국인들이 미친 듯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삼 개년 연속 매출 상승으로 든든한 상승, 재무적인 안정성 확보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거기다가 유통비율 오십 퍼센트로 큰 손이 충분히 드리블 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거기다가 저점 매집봉 다수 출현하면서 기관과 외국인 쌍끌이 매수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최근에 이슈를 가장 많이 받고 있는 에이아이 반도체 사업과 신재생 에너지를 교집합하고 있는 종목. 그렇기 때문에 절대 매수를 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종목인데요. 바로 어떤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큰 손이 작정하고 매집봉을 들어올리면서 엄청난 바닥 매수 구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월달 히든 종목 일 차 히든 종목이었던 플레이디와 동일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폭등전 마지막 매수 기회에서 여러분 수급을 확인해 보면요. 외국인들의 연속 매수가 무려 십이 일 동안 연속되고 있다는 점, 거기다가 최근에 이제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시작했다는 점, 이게 뭐예요? 항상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수급이 가장 중요한 수급이다 라고 매일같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개인이 털릴 만큼 털린 이 종목, 언제 터질지 모르는 최소 이 종목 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기대하고 있는 이 종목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기회, 기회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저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방을 초대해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히든 종목 잡아가고 있습니다. 자, 언제 터질지 모르는 이 종목 여러분들 같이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면서 매수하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이 종목 차곡차곡 받아가시면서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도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 본업 있으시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되는데 또 생계도 지키셔야 되는데 이런 종목들 또 언제 발굴하고 있겠습니까? 어, 본업하는 저한테 맡겨주시고요. 이런 종목으로 여러분들 뭐 일확천금, 인생 역전 이런 여러분들 허황된 꿈 절대 버리시길 바라겠고요. 저와 함께 조금 조금씩 제대로 된 수익 구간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그런 기적 같은 노력과 실천을 통해서 여러분들 이런 종목 잡아가시면서 계좌 회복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종목 받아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제 번호가 여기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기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종목만 띡 당겨주는 게 아니라 예, 매수 매도 타점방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이유와 타점들 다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안심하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 우리 유월달 추천 종목 수익률만 해도 여러분들 백 퍼센트가 넘어갔습니다. 전 투명하게 여러분들 손실 구간도 정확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내놓으라는 사람도 많지만 그냥 유튜버지 이런 사람들이 자격증 있는 전문가는 아니라는 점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요즘 같은 힘든 세상에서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하시면서 저와 이 주식시장 오랫동안 살아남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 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